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뉴스케일파워 차트를 보면 지금 여기서 공통적으로 좀 지지를 맞다가 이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부터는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줬죠. 하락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이 지지를 맞던 라인도 이탈을 해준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올라가는 와중에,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와중에 이 단기 이평선이 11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했어요. 네. 보통은 이 5이평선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 11이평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맞고 떨어졌다는 거는 한 번 더 하단부 라인을 retest 하러 가겠다는 뜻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 다시 한번은 보셔야 돼요. 네, 연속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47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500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